자나깨나 개판인데 방. 아침 6시 한 반 정도 됐고요.
Good morning.
You sleep here?
Yeah, I sleep here.
I woke up around 4:30. I didn't sleep again. 딱 나왔는데 디팍이 바로 옆방에 자고 있었네. 이거 제가 여행할 때 쓰는 지갑이거든요. 엄청 오래전에 산 건데 아무튼 요번 네팔 여행 때도 갖고 왔습니다. 여기 계속 아우 저 바로 여기 바로 뒤에서 닭새끼가 울고 있어. 계속 아침 한 4시부터 그래서 깼습니다. 귀마개를 했는데도 그 귀마개를 뚫고 나와 바로 옆에 있어서. 아무튼 지갑 안에 이제 막 네팔 돈들이 쌓이다 보니까 한번 정리를 하려고 아침에. 1000루피짜리 요거는 10,000원, 500루피짜리 요거는 5,000원, 100루피, 그 다음에 50루피, 20루피, 10루피, 5루피 있는데 요건 사실 쓸 일이 없어. 200원, 100원, 뭐 50원 이런데 요거는 쓸 일이 없으니까 우리 가이드 디팍한테 그냥 이거 잔돈 더 써라고 주려고요. 그리고 이거 돈 뭉치 점점 줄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1900달러를 바꿔서 100장이 넘었었어요. 한 뭉치 한 요 정도 있었는데 지금 조금씩 더 줄고 있어요. 조금씩 줄고 있어요. 지금 한 요게 5만 루피 정도 남았나? 한 50만 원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이제 돈은 좀 생각보다 많이 남을 것 같고 하루 비용이나 이런 것도 나중에 한번 다 싹 정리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올라갑니다. Good morning, 기디.
Good morning, भाइ।
아이고, 맛있겠다.
ल भाइ।
여행이나 트레킹, 뭐 산 가는 거 아니면 커피 잘 안 먹습니다. 근데 지금 네팔 와서는 아침 먹을 때 계속 커피를 먹고 있어요. 커피 먹고 있으면 누가 나한테 맨날 국밥 먹냐고 뭐라고 하는데 이제 아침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Onion cheese omelette.
오케이. 난 너 안 준다. 나 너 안 줘. 가. 그냥 가. 나 먹을 거 잘 안 줘. 그냥 가. 냄새 맡지 말고. 냄새 맡지 마. 냄새 맡지 마. 계란, 양파, 치즈 오믈렛하고 어제 먹었던 샐러드 시켰습니다. 요거가 계란 2개 들었거든요. 계란 하나에 막 1,500원이래요. 저기 위에 올라가면 계란 하나에 2,000원이야. 근데 양이 너무 적겠는데 이거 먹고. You can sit here. 아, 이건 뭐 좀 더 바로 배고프겠어. Today they going up?
Yes, going to ABC.
Everything. When did you start this job?
Yesterday.
No.
No, I mean,
कहिलेबाट ट्रेकिङ गर्न सुरु गर्यो भने?
It's my first time.
first time?
Yeah.
Really?
Yeah.
<laughs> Before you were so just student?
I'm a student.
School student.
I'm a student of radiologist. You know radiology?
X-ray, you know, radio.
Ah, X-ray thing.
Yeah, lab technician.
So university student.
Yeah.
Ah, in Pokhara? Where?
Yes, Pokhara.
Pokhara. Okay.
Yeah, this is my channel. But you cannot understand, it's all Korean.
Yeah, one day I also understand.
No. Today it's your holiday, so you can come here.
Yeah, to my holiday. My course is 3 years. This is my final year, and I have to study 3 months and go to hospital for practical 9 months.
Oh, yeah.
Yeah, my 3 months is completed, and from the Nepali New Year, that I have to go hospital.
So have you been to ABC before?
No, this is my first time.
Really?
Yeah.
Oh my God. You have a high altitude sickness. Oh.
Oh no.
You're a guide, but
This is my like at hometown.
I know. 여기가 지금 시누와 2100인데 한 2000까지 내려갔다가 저기가 쭉 이렇게 쭉 올라가면 2350까지 올라가요. 그랬다가 요렇게 해가지고 1300까지 내려가. 쭉 계속 내려가다가 란드룩이 1600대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뒤에 넘어서 거기 란드룩이 있대요. 한 거리는 11km 되고. 마지막 항사 일딱지. 자, 그 다음에 트레킹에서 가장 힘든 일을 하러 갑니다. 이번 트레킹에서 가장 힘든 일, 바로 이 문 열기. 아주 더럽게 빡빡해. 문 열려면 문이 더럽게 빡빡해서 안 열려. 와, 진짜 어제 오늘 이 문 열다가 진짜 팔에 알배길 것 같아요. 자, 출발 전에 복장 점검. 자, 카메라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고프로 오케이. 여기 배터리 오케이. 여기 lip gloss 오케이. 얼굴 not 오케이. <laughs> 여기 시누와에서 먹은 거 3,510루피 나왔습니다. 그냥 갈라고 그랬는데 우리 가이드 디팍님께서 이거 찍으라네요. 이제 디팍이 감독이야. 그래서 디렉터라고 부르고 디렉터 디팍. 자, 시누와에서
Where is that?
여기가 좀 전에 그 롯지입니다. 여기 보이나? 이쪽에 이제 수건, 이쪽에는 어제 빨았는데 덜 마른 양말. 덜 마른 거 가방에 넣기 좀 그러니까 이렇게 앞에다가 걸고 다닙니다. 그냥 가다가 좀 말라라고. 자, 오늘의 일정 브리핑 바로 시작해봅니다. 방금 로 시누와에서 나왔고요. 오늘은 2024년 4월 2일 화요일일 거예요. 오늘은 시누와에서 란드룩까지 2100m에서 1670까지 내려가는 건데 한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더 갈 수 있는데 란드룩 그 다음이 포레스트 캠프가 그런데 란드룩에서 포레스트 캠프까지는 1000m를 쭉 올라가야 돼요. 그건 너무 빡셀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오늘 란드룩까지만 가기로 했습니다.
맨발로 가신 분이네 또 이렇게. 아, 계속 내리막, 계속 내리막. <laughs> 저기 이제 거의 내리막 끝 보입니다. 저기 다리가 내리막의 끝이에요. 좀 전에 로시누와 로지가 2100이었고 지금 1900까지 내려왔거든요. 여기에서 쭉 해서 저렇게 쭉 해서 저기까지 쭉 가야 돼. 아침부터 또 ABC 쪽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이 많네요. 여기는 나무 울타리를 촘촘하게 박아놨네. 며칠 전 걸었던 이 다리를 다시 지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엄청난 지옥 계단이 기다리고 있어. 물은 참 콸콸콸 좋다. 아, 오늘 아침에 뭔가 좀 텐션이 살아나지 않는데? 영상을 찍고 사진을 찍고 이러할 텐션이 아직은 좀 안 생겨. 어제 좀 너무 피곤했나봐. 아우, 이제 오르막 시작. 딱 봐도 너무 높은 계단이나 경사다 싶으면 위를 보지 않습니다. 발밑 보면서 하나 계속 오르다 보면 어느 순간 가이드가 멈춰 있어. 그러면 거기가 한 포인트의 끝인 거지. 어이구, 씨. 어이구. Where's your friend?
Oh, my friend, go away.
Huh. Ah, really?
<laughs> She walked really fast. Yeah. And how about your friend?
The three. Last night they stayed in bamboo. They couldn't go down to Sinuwa.
Oh,
<laughs> And then they go back to Pokhara today.
okay, okay.
In my case, I go to Mardihimal.
Oh, okay. Enjoy.
Yeah, bye.
<laughs> Bye.
보통 그 트레킹 중에 있는 마을들은 trekker들을 위한 롯지로만 된 그런 마을들이 많아요. 근데 여기 촘롱은 롯지들도 있지만 정말 현지인들이 사는 그런 나름 큰 마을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정말 네팔 사람들이 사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해야 되나? 뭐 내가 뭐 다큐멘터리 찍냐, 뭐 걸어서 세계 속으로 찍냐? 아무튼 현지인들이 사는 <laughs> 아, 속은 엉덩이만 보이네. 현지인들이 사는 그런 모습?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지난번에 내가 촘롱에서 내려올 때 저기 안 보였었나? 왜 기억을 못하지? 저렇게 거대하게 딱 보이는데, 와, 이 동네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저렇게 설산이 보이네? 저쪽에 마차푸차레가 보이고 저기 안나푸르나 사우스가 보입니다. 아주 amazing한 동네야, 이 동네가 촘롱이. 오레오?
Oreo, yeah.
How much?
150.
150? One, one, Okay, one.
Okay.
Digestive 어떻게 되나? Digestive, can I see?
Yeah.
Ah, like this.
Yeah, peanut.
How much?
250.
250.
Very good.
Do you have another one? It's broken.
Nice, yeah. It's broken eating. <laughs>
아이. 아, 여기는 나름 그래도 큰 슈퍼네, 여기는. 애플 100? So 2, 2, 2. 2, 오케이. 아, 200.
Yeah.
네바.
Welcome.
아, 사과는 1,000원씩입니다. 과일 보충을 해야 돼. In now, later? Later?
Later, later, later.
오케이, 오케이. 사과 먹어줘야 돼. 이것도 또 여행자들 타는 말. 아, 사과만 올라가면 더럽게 힘드네. 지금도 이제 지금 계단 오고 있는데 좀 전에 사과 산 거 갖고 내가 디팍한테 한국말로 막 좀 알려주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나보고 말 그만 내려. 지금 자기 계단 올라가는 거 힘드니까 나중에 계단 올라가서 쉴 때 다시 말해라. 자기 힘드니까. 한국어 생각하기 힘들다고. 그래서 엄청 웃겼어. 오케이. 자, 여기 들어가서 이제 뭐 기도하고 이런 건데 이 문을 열면 되네요. 문 열고 그다음에 여기서는 신발을 벗어야 됩니다. 신발을 벗고 이 안쪽에 원래는 경전들이 이렇게 둘둘이 두루마리로 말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이렇게 돌려주는 겁니다. 이걸 또 이렇게 돌리면 경전을 뭐 한번 읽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이건 어쨌든 티베트 불교에 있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 옆에 donation 박스가 이렇게 있네요. 전 여기 구멍이 없는 줄 알았는데 있어서 50루피만 내고 갈게요. 가끔 산에는 절 가면 절에서 삼배하고 오거든요. 그런 거랑 같은 의미인 거죠. 저 이름이 있는데 나중에 찾아서 적어놓을 건데 저거를 돌린다는 의미는 아무튼 경전을 읽는다 뭐 그런 의미. 아까 저기에다 짐이 막 올라왔어요. 아이고. 오, 이거 귤도 파네. 봤을 때 how much?
1 kilo 500.
아, 1 kilo 500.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거 짐만 별로 없었으면 샀겠다. 다시 여기 촘롱의 체크포인트로 왔습니다. 아, ABC로 왔다 갔다 할 때는 무조건 이 체크포인트를 들려야 되고요. 이제 여기서 또 마르디히말 쪽으로 다른 루트로 넘어가는 거니까 이제 도장 찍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텔 개수 나는 거거든요.
Three, here is three.
요게 좀 예전과 반이라 요거보단 좀 뭐 한 2개, 3개 이 정도씩 늘었다고 하네요. 지난번에 내려올 때 먹었던 이거 정원이 보여요. 정원. 빵집. 여기 촘롱이고 쭉 내려가서 저기가 아래 시누와, 저기가 위 시누와거든요. 저기가 마차푸차레고 저기가 안나푸르나고. 그러면 우리는 저기 뒤쪽 돌아서 여기 지금 V자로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 안쪽으로 해서 쭉 가서 이렇게 쭉 간 다음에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안나푸르나 뒤쪽으로 넘으면 거기에 ABC가 있는 겁니다. 지금 좀 전까지 구름 없다가 갑자기 이렇게 구름이 생겼어. 무슨 안나푸르나 산에 모자 쓴 것처럼 금방 구름이 생겨버립니다. 방금 조금 전에 앉아서 ABC 가는 길 설명했던 그곳에서 바로 위로 올라가면 저희가 처음에 내려왔던 길이고, 지금 이쪽은 이제 마르디히말로 가니까 새로운 길로 가는 겁니다. 좀 전에 제가 과자랑 사과랑 살 때 그 오레오 같은 게 1,500원이었고 150루피, 그다음에 다이제 같이 생긴 게 250루피 2,500원이었거든요. 디팍이 와가지고 그 아줌마한테 가격에 대해서 뭐라고 뭐라고 물어봤나 봐요. 그랬더니 몰랐는데 약간 뭐 아줌마가 뭐라 뭐라 하셨는데 나중에 디팍이 말하기를 그 아줌마가 되게 무례하게 말했대요. 너는 알 필요 없다, 이거 가격. 난 너한테 파는 게 아니고 이 외국인한테 파는 거다. 이런 식으로 좀 무례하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 저기 뭐 1,500원 하고 또 다이제가 2,500원 하겠냐고, 그리고 사과가 하나에 1,000원씩 파는데 제가 볼 때 뭐 하나에 500원도 판매가가 하나에 500원도 안 할 것 같은데, 근데 뭐 언제 또 그것도 흥정하고 있겠습니까? 귀찮아서. 어? 어? 여기였네. 10년 전에 왔던 피시테일 게스트하우스. Yeah, I stayed in this lodge 10 years ago. 아, 그 여기서 아침에 마차푸차레 보고 저기 보이스 했었는데 10년 전에 여기 묵었던 게스트하우스가 맞네요. 그러네. 10년 전에 제가 아마 여기 요방인가 요방인가 묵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때는 ABC 갈 때 여기 란드룩에서 올라온 거네. 좀 기억이 날 것 같습니다. 뭔가 좀 새롭네. 지금 잘 안 보이는 안개 때문에 쭉 내려갔다가 쫙 여기 보이거든요. 여기가 란드룩이래요. 잘 보이진 않아. 근데 아무튼 오늘의 최종 목적지가 저기입니다. 그래서 쭉 내려가다 쭉 또 올라가야 돼. 이 건물 아래 여기는 방금 그 피시텔 게스트하우스가 얼마 안 남은 상태였는데 비가 갑자기 엄청 와서 여기서 잠시 비를 피했던 곳입니다. 여기서 사진을 찍었던 기억이 나네. 이제 이 길이 다 하나하나 생각이 나네. 지금 출발한 지 2시간 정도 지났고요. 아까 촘롱 2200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계속 내리막이거든요. 1300 정도까지 계속 내려가야 됩니다. 촘롱에서 푸닐 쪽으로 안 가고 마르디히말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약간 길의 분위기가 다르다고 해야 되나? 좀 더 썰렁한 느낌? 조용하고 황량한 느낌? trekker도 많지 않고 되게 좀 조용한 차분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저기까지 계속 내려야 되고, 그다음에 저기는 지금 여기 산사태 낸 것 같아요. 하나 없이 끊임없이 내려가야 돼. 계속 느끼는 거지만 확실히 뭔가 좀 황량한 느낌이 있어. 근데 지대가 더 낮아지니까 방금 뭐 매미 소리 나고 점점 더 더워집니다 이게. 지금 출발 2시간 40분 지났고 진우단다에 왔습니다. 여기는 해발 1750m네요. 이거 포터들의 짐. 이게 이제 보통 그룹 투어 단체 팀 오는 거죠.
자, 맵스미에서 오늘 루트를 보면 아까 촘롱, 그 다음에 타울룽, 그 다음에 지누단다, 쌈룽, 뉴브리지, 그 다음에 란드룩입니다. 여기 뭐 가이드나 포터나 아니면 네팔 친구들 이렇게 잠깐 쉬거나 이럴 때 얘기해보면, 이제 어디서 왔냐 그러면 한국에서 하면 nice country래요. 자기도 한국어 공부해서 한국 가서 돈 많이 벌 거라고 대부분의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네팔 사람들한테는 한국이 우리가 American dream 꿈꾸듯이 정말 Korean dream인 거죠. 한국어 시험을 합격을 해서 한국에 가게 되면 한국에서 한 달 벌면 여기서 1년 이상의 연봉을 벌 수 있으니까 그건 진짜 엄청난 거거든. 아침 시누와 롯지에서 만난 가이드가 한국말 좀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 한국 갔다 왔냐 그랬더니 아니 자기 포카라 학원 다녔다고. 근데 학원비 물어봤어요. 좀 이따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사람 들어왔어. 아무튼 그래서 학원 다녔다고 하길래 학원비 얼마냐 물어봤더니 세달 코스인데 15,000루피, 한국 돈으로 15만원 정도 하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루 1시간씩 한 달에 5,000루피 5만원인 겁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당연히 한국에서 일하고 온 네팔인이고요. 와, 여기는 어마어마하네, 다리가. 저기는 산사태 난 것 같고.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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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The way it's going down, and you cross the bridge, going up.
아. 아. 아, original way. 그전에는 여기 아래에서 요렇게 올라갔다네요. 와, 이제 다리 어마어마하다, 이게 진짜. 아, 근데 무섭다, 너무나. 아, 무서워서 저 먼저 간다 그랬어요. 아, 지금 옆에를 못 볼 것 같아. 어우씨. 이게 너무 심한데? 오, 지금 여기 갑자기 무섭다는 생각을 안 하면 괜찮은데 갑자기 한번 확 무서워지면 몸에 닭살이 돋고 긴장이 되니까 어우, 지금 옆에를 안 봐. 어우, 씨, 못 보겠어. 무서워. 아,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근데 심지어 다리가 기니까 여기도 오르막이야. 여기가 어디더라? After 지누단다, right? After 지누단다.
That is Jinada.
예, 지누단다 다음부터 드디어 이 생수와 시원한 환타를 판매합니다.
Tirtha.
안녕하세요. 와, 와, 진짜 환타 제대로다. 요게 이제 그 필터된 거 hot water인데 확실히 이거랑 요거 그냥 생수 맛이랑 맛이 달라요, 진짜. 이건 물 먹는 느낌이 아닌데 요건 확실히 그냥 물 먹는 느낌이야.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맛. 지금 요거 왕다리 포카라로 가려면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지프를 타는 거고요. 우리는 여기 아래로 내려가서 란드로 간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갈라짐의 포인트래요.
좀 전에 홍콩 친구도 만났는데 그 친구들은 여기 위에서 포카라 가고요. 우리는 여기 아래길로 갑니다. 와, 길이 아무리 봐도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 이렇게 아까 촘롱에서 내려온 길도 그렇고 이제 이쪽은 더 뭔가 심심하고 허전하고 썰렁한 느낌이야. 길이 그런 게 아니고 내 마음이 그래서 그런가? 아우, 좀 전에 갑자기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벌레가 눈에 들어가가지고 눈 크지도 않은데 눈에 아직도 있는 것 같아요. 물 뿌려서 해봤는데 안 빠진 것 같아. 아우씨, 그냥 가보고. 아무튼 좀 전에 그 진우단나 밑에 큰 다리가 거기고, 거기도 갈림길 폴치니까 위쪽으로 가면 지프 타고 포카라 가고, 지금 이 길로 가면 마르디히말 가고 란드룩. 그러니까 거기 갈림길이란 말이죠. 처음 출발해서 같이 했던 그 세 분도 페이스가 달라서 제가 앞서고 했었지만 어제부터 갈라져서 못 만나고, 그분들은 아무튼 오늘 포카로 돌아가고요. ABC에서부터 만난 홍콩 친구들 두 명 있거든요. 큰 다리 내려올 때까지 만나서 보다가다 인사하고 얘기하고 그랬는데, 그 친구들도 저기 이제 포카라로 돌아가서 홍콩으로 간다고 합니다. 푸닐에서 ABC까지 좀 하나로 이어진 느낌이었는데, ABC에서 마르디히말 가는 거는 지금까지 챕터가 끝나고 뭔가 좀 새로운 챕터가 시작되는 느낌? 그래서 이게 좀 더 허전해 보이는 느낌이고, 그리고 실제로 사람들이 별로 안 다녀. 사람들이 그냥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가끔 한두 명씩 오다가다. 그리고 좀 전에 생수랑 시원한 환타는 너무 맛있었어. 확실히 지대가 낮으니까 냉장고에 들어있는 환타도 먹을 수 있게 되네요. 그냥 지금 이렇게 산길 따라갑니다. 출발한 지 3시간 30분 지났고 해발 1600까지 왔는데 아직 더 많이 내려가야 돼. 그리고 오늘 일정 자체가 그렇게 빡세고 이런 일정이 아니라서 오늘 가이드도 살살 쉬면서 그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 이야기도 하고. 와, 여기도 기억이 납니다. 자, 첫 번째 푸닐 트레킹 갔을 때 내려오는 길에 만났던 롯지였어요. 14년 4월 달에 간 푸닐 트레킹이랑 14년 10월 달에 간 ABC 트레킹 겹쳐서 기억이 계속 너무 겹쳐 있어. नमस्ते. 여기에 조그만한 애가 있었어요. 걔를 어디 못 도망가게 엄마가 묶어놨었거든요. 와, 참 그대로 있네. 잠시한데 아무튼 여기 뉴브릿지고 출발 3시간 40분 됐습니다. 지금 1500까지 떨어졌네요. 그리고 여기는 힌출리 게스트하우스. 여기 게스트하우스가 있었는데 여기는 망했네.
New Bridge to Landruk 2 hours.
2 hours? 2 hours? 그렇게 오래 걸려? No more people here in lodge. 망했어요, 망했어. 이 롯지는 더 이상 운영을 안 해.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그 전에 한번 산사태처럼 생겼었다고 그래요. 아, 여기네. 지금 한번 무너졌었네. 이렇게 무너졌는데 길을 어떻게 또 만들어 놨네요. 네, 조심조심 가요. 조심조심. 여기 지금 여기가 옛날 다리고 여기 지금 새로 다리가 또 놓여져 있네요. 이렇게. 와, 물 어마어마하다 진짜. 여기 앞에 옛날 다리. 옛날 다리는 거의 막 무너지게 생겼네. 나무 돼 있고.
사진 찍어달라고 그랬다. Smile.